돼 있다.
여기, 여기.
어디?
아, 여기 아니네. 여기 스크스하고, 여기, 여기.
아, 여- 윤채인데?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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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아, 빨리 여기 <laughs> 여기 아까 여기라고.
여기!
아, 미안하.
아,
미안하고. 칠탄 여유 좀 되는 사람? 어.
나, 나 내줄게.
열 발만 더, 열 발. 가자.
이제 몇 팀 안 남았다.
오, 씨발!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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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앞에. 어, 나이스.
내 피 한 한 대 남았다. 요석아 뒤에 좀 네가 좀 봐줘.
네.
일단 뭐 던져라. 점착폭탄이나 뭐 있으면 던져라, 저기. 내, 내 좀 살리도.
던질게 요석. 어, 잠만 잠만. 어, 요석아 빼. 요석아 빼. 빼 빼 빼. 점착폭탄. 얘 던지는 거 네 머리로 막더라.
어, 뭐야. 없어, 형, 여기.
어?
없다고. 털어.
두 명, 두 명 기절시켰잖아.
쟤네들 물속으로 들어갔어. 그럼 공격 못 하잖아. 그냥 털어, 이거.
어, 한 놈 익사. 한 놈 익사.
새끼들이 어디서 뒤질라고
어, 잠깐만.
할 것도